부산 경남 여행 TV 오랜만에 다대포 재래시장에 왔습니다. 지금은 음, 광어철이고요. 어, 어, 예, 한 보면 뒤에 예, 무슨 고기가 있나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음, 음. 제철 음식이 요즘에는 광어 도다리인데 어, 채소류 하고요. 어, 이번에는 한번 어, 어,
숭어요.
구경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만 원.
아, 이거는 얼마예요?
그거, 그거는 사만 원, 요거는 삼만 원. 요거도 도다리인데 이거는 삼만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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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요?
요거도 없어 있고, 이게 맛도 있고 양도가
그럼 저는 삼만 원짜리로.
삼만 원짜리로 요걸로.
예, 삼만 원짜리로. 예, 예, 예.
이것도 도다리입니다.
예.
일 킬로그램만.
예, 일 킬로그램만 주세요. 그 도시락 싸갈,
이거는 새꼬시 하는 게 아니고 코 뜹니다.
예, 예, 뼈 없이, 뼈 없이, 뼈 없이.
네, 없이.
예, 뼈 없이.
대가리 하면은 너무 많고,
예, 예.
두 마리 하면 대가리 잡고, 일 킬로그램 맞습니다.
예.
나중에, 어, 사진 찍으러 갑시다.
예, 아, 예, 유튜브, 예.
숭어가 맛있어.
예.
숭어가 맛있는데.
저는 뼈 없는 걸로 해서 이렇게 시킵니다. 예. 도다리, 예. 같은 도다리인데, 조금,
내 자기 고기 아무도 안 했다 오늘. 고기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오늘. 아무도 안 했다고.
숭어도, 숭어도 삼만 원 하지야. 숭어도 삼만 원 하지야.
뭐?
숭어도 삼만 원 하지.
숭어는 이만 원.
아, 이만 원? 아, 예, 예, 예.
방어 이만 원. 요거 한 마리 아니었어. 이거 한 마리 하면 내가 싸게 줄게.
아, 그렇죠. 좀 가격만 물어보는 거예요. 예, 가격만. 예.
이거 한 마리 이만 원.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조금만.
음, 예, 예. 밀치가 삼만 원이고, 아, 이만 원. 예, 그렇게 합니다. 예. 반대편도 도다리 삽니다. 다른 것도 한번 싹 보고. 아, 준비할 동안 한 바퀴 딱 돌고 올게요. 예, 예. 딱 구경합니다. 어, 예, 예, 예. 일단 시켜놓고 안쪽 한번 싹 구경합니다. 저는 뭐, 어, 게상어가 파는지는 몰랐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크네요. 진작 안으로 싹 들어올 건데 저는 입구에서, 예, 아, 아, 제 안에 또 이렇게 큰 시장이 <coughs> 있을 줄을 생각도 뭐 점농어 있고요. 아, 엄청 줄도, 예, 도다리 광어 있고요. 아, 반대편으로 한번 싹 돌아가 봅니다. 아, 다음번에는 안으로 들어와서, 아, 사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광어 도다리 있고요. 아, 줄도, 예, 예. 아, 줄돔 도다리, 송어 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음, 전체적으로 갑오징어 접시 한번 샀는데, 아, 잡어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다음에는, 와, 쥐치가 있네요. 아, 가격은 뭐 비슷비슷할 것 같고, 아,
어, 낚시는 좀 안 하십니까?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쥐치, 쥐치를 좀,
도다리 하세요.
예, 예. 잠시 이제 양말 또 한테 갔다 올게요. 예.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가 하고는 내가 저거를
예.
방개 방개 방개도 있고 낙지도 있고 멍게도 있고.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예, 구경만 좀 합니다.
아, 아니, 아, 저 뒤쪽에도 있는 거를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 뒤쪽으로 있는 걸 봤으면은 됐는데 뒤쪽을 생각을 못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아, 뒤, 뒤쪽에 있다는 걸 생각을 못했네요. 아, 다음번에 뒤쪽으로 한번 구경합니다. 다음번에는 지치, 지치 구경하고요. 어, 음, 음, 다음번에 지치를 구경할 건데, 네. 잠시 끊고 가겠습니다. 제주도 자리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몰랐는데 옛사람이라서 제주도 합니다. 작아서 선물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 그래도 한 이, 삼만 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어, 제주도 가기가 무거워서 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게 안에 제비 등대가 있습니다. 아, 가게에서 이렇게 제비, 제비가, 어, 와, 이렇게 되나? 다대포 낫개항. 예전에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음, 섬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음, 육지와 연결되면서 지금 옛날에, 어, 성터였던 흔적이 보입니다. 아, 귀여운 아, 딱새가 왔습니다. 귀여운 딱새. 한번 놀고 갑니다. 귀여운 딱새. 산새소리 너무 귀엽습니다. 딱새 습관. 망을 하면은 꺼질 것 같고요. 여기까지가 아무래도 더 이상 가면 도망갈 것 같고. 귀여운 딱새. 음, 도다리 하나 사고 자, 갑니다. 놀러 갑니다. 어, 귀여운 딱새. 어?
어? 귀여운 고양이, 검은색 고양이입니다. 음. 딱새를 보러 왔다가 귀여운 고양이 한, 한 마리 보고 갑니다. 어. 지금 사람들이, 아, 여기는 옛날에 야망정 식당인 것 같고요. 가게를 한 거라, 하는 것 같은데 아마 장어구이나 막 이, 이런 거를 할 것 같기도 하고요. 검은색 고양이. 음. 음. 귀여운 고양이. 낫개항 보고 구경하고 갑니다. 어. 해가 일찍 넘어가지는 않았는데, 아, 아, 구름 장벽 속으로 태양이 넘어갔고요. 지금 이런 시간인데도, 아, 해가 산 위로 넘어갔습니다. 음. 나비 고양이가 있으려나? 아무튼 낫개항 포구 풍경 구경하고 갑니다. 음, 도다리는, 오씨, 도다리는, 아, 집에서 먹을 예정이고요. 음, 조개 줍는 아이들의 모습. 음. 촬영, 촬영하고 갑니다. 우와, 크다. 와, 씨. 낫개항 포구의 말미잘. 아, 부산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말미잘입니다. 아, 조개 껍데기, 불껍질 뭐 이렇게 따닥따닥 바위에 붙어 있고요. 어, 조그만 고동도 보입니다. 음, 다대포항 포구.
경남 여행티비 아까 음,
고추를 새로 샀지.
새꼬시용 말고야 그냥 뼈 없는 그 도다리입니다. 그 색깔은 좀 까먹고요. 어, 형 좀 따줘봐라. 이거 이거 형 이거 한번 따줘봐.
한번 우이야 우야.
어. 도다리 하고 지금은 이제
오, 도다리 회다 엄청 많다.
어, 자연산 도다리, 자연산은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도다리 회, 아, 한번 먹어보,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상추 가져와야 된다.
음, 상추 한번 가져오자. 음. 검은색 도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간장 베이스, 간장 베이스에 와사비. 아, 약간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서 아, 전에보다는 맛이 좀 덜합니다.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그런가? 음. 아, 그래도 맛있습니다. 확실히 맛있습니다. 음. 장림시장에서 먹은 그 도다리하고는 아, 또 맛이 틀립니다. 확실히 다대포항 음, 도다리가 맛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한입버섯 저번에 한번 담았는데 약술, 약술이고요. 소나무 한입버섯 한번 일 년 됐습니다. 한번 개봉하고 먹겠습니다. 소나무 한입버섯술 약술 이고요. 조금만 먹겠습니다. 한 일 년 됐네요. 오월 십이일이니까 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에 담은 소나무 한입버섯술 당근, 당근 소주 하고 같이 먹겠습니다. 와, 나 약간 소나무 향이 나고요.
도다리 회다.
소나무 한입 버섯이니까 역시 아,
상추 먹자, 상추.
과실주. 형 상, 상추 먹고 한번 형도 한번 먹어봐.
이거를 상추를 먹어야 돼.
응, 응. 이거, 이걸로 먹어라 형. 이걸로 젓가락 내가 먹던 거다.
여기 있다. 그건 내 건데.
응, 응, 응.
이거로 먹어야지.
응, 맛, 맛은 봐봐.
상추에 싸 먹어야지.
상추 한번 싸, 싸 먹어봐. 아.
상추. 우리 집, 이건 뭔데?
똑같은 도다리 이제 부위가 틀리겠지. 응.
이거를 먹어봐야지.
응.
어?
상추 쌈 해갖고.
아껴 먹으면 맛이 없다.
응, 맛있게 먹.
응. 어?
응.
왕창왕창 먹어야 돼. 응, 응, 응.
아. 소나무 한입버섯 술이 압권입니다. 소나무 향이 좀 나고요.
응?
맛은 어때?
응.
맛은? 그래, 그래도 저는 시원할 때보다 날씨가 좀 따뜻해지니까 맛이 좀 덜하긴 덜하다.
응.
그래도 맛은, 음, 맛있지.
고기만 먹어야 되겠다. 상추가 자연산이 되니까.
음, 음, 음.
음, 맛있다.
맛은 여전히 맛있지. 음, 음.
응, 응.
확실히 맛있습니다. 소나무 한입버섯 이거는, 음, 음, 음.
자연산 상추를 먹으니까 회 맛을 다 덮어버려갖고 회만 먹어야 되겠다.
버섯 저번에 한 일 년 전에 담은 거고요. 이거 먹고, 음.
응?
와, 술에서 소나무 향이 납니다. 한번 먹어볼래 이거? 약술, 약술, 약술.
아니요.
와.
음.
아무튼 약술 한번 먹고, 제가 담은 소나무 한입버섯 술입니다. 음. 일 년 만에 아, 담은 걸 먹고요. 조금씩 먹습니다. 보약, 보약식으로. 아, 맛.
음. 이게 회를 상추를 적게 싸서 먹어야 된다.
음, 한 번 더 먹어봐. 음. 음. 상추, 상추 강렬하니까, 자, 그러니까,
음. 상추도 자연산이니까.
음, 아, 맛있.
음.
방송 마치겠습니다.